아, 남자 배우들 케어 이봐라. 주인공 이쁘다고 해가 온 거다. 결혼식에. 아, 그 시절 저봐. 옷차림 봐봐. 저게 요새 저게 저 봐봐. 결혼식에. 아, 너무 안 세련돼. 저봐 뒤에 여자들 봐. 몸매들하고. 아, 조연들 저 봐봐. 옷 색깔들하고. 아, 저봐. 70년대 과거 회귀가.
그런 거 아닌가?
그래도 이봐, 이 주인공 남자다. 아, 저 머리 스타일. 여자 저 머리 삐나. 아, 이거는 총체적 난국 같은데, 이거는 미에 대한 기준 이게.
되게 호러하네.
내가 진짜 말라고 하지 마라. 옛날 나오네, 옛날 거는.
아, 현재인가 보네.
흑백이 낫다, 야, 차라리. 이 최근 신랑 옷이다.
왜 이렇게 침울해, 분위기가?
그럼 하여튼 마음에 안 든다.
그런가 봐.
봐라, 주도 안 꼽는다. 내를 주도 안 뽑겠다, 내가. 아, 생긴 것도 진짜 아닌데. 어, 내가 봐줄래야 봐줄 수가 없다.